패러데이는 전자기 현상에 관한 수많은 위대한 발견을 남겼지만 그의 연구에는 한 가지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수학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연구는 언제나 정교한 수식이 아닌 실험 보고서와 관찰 기록으로만 남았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수식이 없는 과학은 불완전하다고 여겼고 패러데이의 놀라운 발견조차 수학적 증명이 부족하다며 인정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노년이 되어서도 그는 자신의 천재적인 직관을 증명할 언어, 즉 수학의 언어를 갖지 못했다는 사실에 늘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 청년이 패러데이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패러데이의 강의를 들으며 과학자로서의 꿈을 키워온 학생이었습니다. 청년은 존경과 긴장이 뒤섞인 눈빛으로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전기가 자기를 만들고 자기가 전기를 만드는 동안 그 변화의 속도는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 빛의 속도와 같습니다.
그 순간 패러데이는 숨을 멈췄습니다. 자신이 평생 감으로만 느꼈던 전기와 빛의 연결, 그것이 이제 수학으로 증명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청년의 이름은 바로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 어릴 적부터 수학 천재라 불렸던 그는 패러데이의 전자기 이론을 완벽히 수식으로 정립하며 전자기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탄생시켰습니다. 그가 쓴 방정식은 전기와 자기를 하나로 묶었고 이후 인류가 산업화를 이루는 전기 문명의 시대를 여는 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가능하게 만든 빛의 속도 불변 개념의 결정적 기반이 되죠. 아이러니하게도 맥스웰이 사용한 수식은 모두 뉴턴이 만든 미적분의 언어로 쓰여 있었습니다. 즉, 대장장이의 아들 패러데이가 만들어낸 실험의 세계는 뉴턴의 수학을 통해 완성되고 두 사람의 사상을 잇는 다리 위에서 현대 물리학이 태어난 것입니다.